영성이 높은 사람. 영성이 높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영성이 높은 사람은 일반적으로 삶의 의미와 목적을 깊이 생각하고 종교적인 믿음이나 내면의 성찰을 통해 삶의 깊이를 탐구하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정의를 추구하며 가치 있는 일을 할 때 큰 기쁨을 느끼고 느낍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의 특징을 세 가지로 요약해보면, 첫째, 삶의 궁극적인 의미와 목적을 찾고 자신의 존재 이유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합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 탐구는 자신이 왜 존재하는지, 어떤 가치를 위해 살아가는지에 대해 깊이 성찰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삶의 방향성을 찾고 내면의 성장을 이루어 나갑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만의 가치관과 신념을 확립하며 더 의미 있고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둘째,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성찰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내면의 성찰은 자신의 감정, 생각, 행동을 깊이 들여다보는 과정으로 이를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 어떤 가치와 신념을 가지고 있는지 깨닫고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정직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삶은 진정한 자기 이해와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셋째, 어려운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고 위기를 극복하는 능력을 발휘합니다. 평정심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차분함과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는 능력입니다. 이를 통해 감정을 잘 다스리고 냉철하게 문제를 해결하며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평정심을 갖춘 사람은 스트레스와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더욱 성숙하고 현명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을 넘어선 더 큰 존재와 연결되어 있음을 느낍니다. 그래서 영성이 높은 사람은 자신의 삶을 깊이 성찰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가치 있는 일을 통해 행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성 리더이길. 대한민국 영성 멘토 최고위 과정이 함께하고 있습니다.